네. <laughs> 미루고 미루고 있다가 이제 택배를 뜯어볼 겁니다. 요거 뜯어줄게요. 햄켠이를 구매를 했고요. 귀여워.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좀 못생겼지? 경락을 좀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생긴 햄켠이가 왔고요. 다음 요거는 지연 오빠 인화 사진인가요? 아, 햄켠이랑 같이 있는 거구나. 조금 많이 구겨지긴 했는데 잘 왔습니다. 다음 택배 하나 뜯어줘 볼게요. 요거가 저번에도 왔던 택배잖아요. 한번 뜯어줘 볼게요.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선물 받은 거거든요. 이제 두 가지 디자인을 놓고 이거 두 개 중에 너가 구매하고 싶은 거를 사 했는데 이렇게 포카 끼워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짜잔. 다시 넣어주겠습니다. 저번에도 받았던 티켓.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많이 미뤄뒀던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네, 방금 뮤지컬 다 보고 왔고요. 일단 이 택배 온 거를 뜯어줘 보겠습니다. 우선은 뭘 구매했냐면 플로운 carrot 블렌딩 세럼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플로운 delivery notice 교환 및 반품 안내도 이렇게 민혁이 사진으로 돼 있고 이렇게 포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준수하게 잘 왔고 슬리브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마쳐봤는데요. 간단하게 이제 민혁이 탑고를 해줘볼까 합니다. 고민이 좀 했어요. 그래서 요거 오늘 구매한 시나모롤 뒤에 있는 top loader를 꺼내서 꾸며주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떤 걸 홍대 메이드바이에 들려서 이렇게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고, 요 고래 스티커를 찾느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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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선은 되는 데까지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이거 역시 메이드바이에서 구매한 탑고입니다. 약간 푸르른 느낌이 들기도 해서 푸른색 느낌 나는 데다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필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꾸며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고요. 어떻게 보여요? 이렇게가 가장 베스트 앵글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민혁이 이 고래랑 이렇게 해서 장미를 만들어 봤는데요. 굉장히 바다 가져갈 거고 요거에 맞게끔 탑고를 하고 싶었어서 이렇게 급하게 해봤습니다. 갔다 와서 조금 더 보완이나 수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단시간 내에 만든 것 치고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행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네, 어제는 사실 피곤해서 확인을 못했던 굿즈들 얼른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일단은 어제 시킨 음료는 콜드브루였어서 그거는 다 마셨고, 우선은 컵홀더 크리스마스 굉장히 예쁜 컵홀더고, 그 다음 짱 특전. 아, 잉크 번짐이 이거 말씀이었구나. 지금 잉크 번짐이 좀 있다고 했는데 그걸 제가 오늘은 못 갔어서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 이름 스티커가 있고 입장 티켓이 있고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포카가 있고 엽서랑 포토매틱이 있습니다. 스페셜 세트로 해서 저는 요런 가방까지 받았어요. 요런 가방. 요런 모양을 쓸 때가 생기겠죠? 우선은 요 옆에다 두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굿즈들도 확인을 해줄게요. 이것은 무엇이냐? 이거 뭐지? 스티커 인데요. 생각보다 판스가 굉장히 크네요. 귀여운 느낌의 스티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 오, 됐다. 예쁘게 됐다. 인화 사진을 구매했는데요.
네, 굉장히 잘생겼네요. Good! 여기 스티커는 살살 떼볼게요. 그래도 나름 예쁘게 뜯겼습니다. 그리고 거기 있던 가챠 기계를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렇게 민혁이 2개, 형원이 하나, 이렇게 울보 형원이까지 해서 했는데, 어제 현장에서 이거 뽑는 거를 너무 찍고 싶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하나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사진만 찍었던 기억이 있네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필카입니다. 이거는 사용 설명서인 것 같고요. 아마 일회용 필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성 깊지 않나요? 앞으로 필카로 뭔가 찍고 싶은 게 생기면 얘를 들고 다닐 예정이고요. 덕밍아웃은 아주 야무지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다음 마지막! 귀여운 머그입니다. 짜잔! 약간 그냥 귀여운 강아지들 두 마리 있는 거기도 하고 머그 이런 감성 머그 하나쯤은 있으면 좋잖아요? 라고 판매를 해볼게요. <laughs> 그래서 정리는 카메라 끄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쉬웠네요. 그럼 안녕! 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택배 뜯어줘 보도록 할게요. 어머! 이거는 형원이 떡메 구매했거든요. 뜯어볼게요. 요거는 하나만 이렇게 끼워주신 거 도서 대출 카드 이렇게 있고 이렇게 <laughs> 귀여운 10키 떡메가 있습니다. 이렇게 떡메를 구매해봤고 여기 뚫어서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넣어서 귀엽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중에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얘는 채워놓고 다음 택배를 뜯어볼까 하는데요. 요것입니다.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티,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작티댕이랑 왕티댕이 왔습니다. 뜯어줘 볼게요. 봉제선이나 그런 거가 문제가 없는지 잘 보고, 왜 이렇게 찐득한 것 같지? 네, 그렇습니다. 빵댕이 뭐가 이렇게 들리시나요? 혼자 쓰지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 말티댕이입니다. 이렇게 왕티댕이 먹고 작티댕이도 한번 봐줄게요.
<gasps> 너무 귀여워. 짜잔! 이렇게 진짜 제 손등만 하네요. <gasps> 너무 귀여워. 이렇게. 제가 앞에 첨부한 내용은 진짜 주작이 아니고 <laughs> 사실이라는 사실. 사실이라는 그거고 너무 당황했었다는 <laughs> 그런 말씀 전해드리며 오늘의 정말 소소한 언박싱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온 택배를 언박싱을 해줄 겁니다. 얼른 뜯어줘 볼게요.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건데요. 포카가 너무 맨바닥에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아벤느에서 구매한 포카 확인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걱정한 것보다는 매끈하게 잘 왔고 슬리브 끼워줄게요. 잘생긴 남자가 있는 아벤느를 구매를 해줬고, 이제 요거는 그린그린 사철소 한지 기름종이고 기름종이가 없어서 구매를 해봤고, 요거는 이제 이름이 뭐니? 오테마 라벤느 클리랑스 아쿠아젤 아쿠아 크림입니다. 뭐 어떻게 생긴 구성인지 모르겠는데 뜯어 봐볼게요. 이게 클렌저래요. 수분크림이 이렇게 작은데? 나는 상자가 이렇게 돼 있길래 수분크림이 한 종이에 그려진 것보다 얘가 더 작네요. 그랬구나. 그렇습니다. 이거는 되게 잘 쓸 것 같은데 당황했어. 네. 그리고 되게 뭔가 많은 걸 주셨는데 이렇게
에스트라, 약산성 클렌징 젤, 뭐 앰플, 세럼, 클렌저.
너무 여행 갈 때 안성맞춤인 친구들이 왔네요. 좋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한 언박싱을 마쳐봤고, 이 조그만 거에 크림이 들어있다고 하길래 놀랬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구매였다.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